안녕, 나는 귀염둥이 허동자야. 무궁화 발차기, 축지법, 허동자의 매력에 빠져보도록 해. 허경영의 공약이 점점 기성정치권에 뿌리내리기 시작하고 있어. 허경영은 지난 총선에 나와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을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해 18세 이상 국민에게 코로나 긴급자금 1억 원을 준다고 하였지. 당시만 해도 말이 되느냐, 돈이 어딨어서 주냐는 사람들의 공격이 있었지만 2021년 현재 코로나로 인해 자영업자는 계속해서 폐업하고 있고 실업자는 늘어나고 있고 자살률도 늘어나고 있지. 허경영은 이 모든 걸 내다보고 지난 총선에서 18세 이상 국민에게 코로나 긴급자금 1억 원을 준다고 한 거야. 하지만 대선이 다가오는 지금 허경영에게 욕을 했던 많은 사람들이 허경영의 공약을 카피해서 돈을 나눠준다고 하는데 참으로 황당할 뿐이야. 허경영은 세금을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준다는 건데 그들은 무슨 돈으로 주는지 알 길이 없어. 허경영의 역대급 분노 영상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자.
문제가 많은 게 아니라 어떤 정치인도 이 여기에 대한 대안이 없어요. 총대를 메고 국민을 위해서 내가 국가 채무를 늘리더라도 모든 부채를 우리 국민들 거를 탕감 해결해 주겠다. 1억씩 주겠다. 이러면 많은 젊은이들이 살고 또 젊은이들은 아버지 어머니한테 돈이 필요 없는 애들은 아버지 어머니한테 줘가지고 빚 갚게 해주고 가정 살고, 야, 자기가 태어난 보람이 있는 거야. 자기한테 18세인데 1억이 나왔네. 아버지가 탁 엄마 아버지한테 주면 보람이 있잖아. 그동안 키워준 데 대해서. 아버지 이거 가지고 어려운데 일어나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아, 이거 애들 키워놨더니 18세가 되니까 1억씩 나오네. 이거 헛키운 게 아니다. 부모들이 얼마나 기분 좋겠노? 그 돈을 함부로 쓰겠나? 애들 돈을 필요한데 딱 쓰고 애들 장가갈 때 딱. 그런데 또 애 결혼하면 3억이 나오네. 좋아 안 좋아? 모든 문제가 일시에 해결되는 지도자가 나오면 되는데 이런 무슨 뭐 맨날 말로만 뭐 국민 기본소득 준다? 얼마 주면 1년에 50만 원? 한 달에 4만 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외국에 가서 코리아에 기본소득 줍니까? 그러니까 한국 대통령 후보들이 코리아는 국민 기본소득을 준다고. 얼마 주니까 한 달에 2만 원 준대. 이게 뭐 하는 사람들이야? 그것이 기본소득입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거 우리나라 기본소득이 300만 원인데 2만 원 가지고 그걸 기본소득 이름을 한국 정치인들이 붙입니까? 그건 당신들은 철판 까는 사람들 아니야? 뭐 있다고 정치인들이 있어. 국민을 우롱해도 분수가 있지. 국민은 다 주고 가는데 2만 원 주면서 뭐 기본소득이라고? 내가 말이야 수리탄을 가지고 광화문에서 자폭하고 싶은 심정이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줘.